어린 나이에도 불구하고 실감나는 연기로 많은 사랑을 받고 있는 박지빈이 가족 영화 안녕 형아의 당당한 주인공으로 관객들을 만나게 됐습니다. 그 박지빈이 가수가 됐다고 합니다. 무슨 일인지 함께 보시겠습니다.
맨날 형을 괴롭혔던 말썽꾸러기 동생 한이가 소아암에 걸린 형을 위해 난생 처음으로 철든 짓을 시작하게 된다는 내용의 영화 '안녕, 형아'. 한이 역을 맡은 주인공 박지빈이 영화의 OST 작업에도 참여했습니다.
투정 부리며 장난만 쳤었죠. 그런 날 지켜보던.
안녕하세요. YTN 스타 시청자 여러분. 네, 저는 안녕영화에서 주인공을 맡은 박지빈입니다. 저희 안녕영화 주제곡 그거 제가 부르거든요.
어린 마음에
이날 박지빈은 감기에 걸려서 녹음 작업을 하는데 매우 애를 먹었습니다. 하지만 그래도 제법 폼나지 않나요?
제가 가수가 꿈이었는데 이제 가수도 됐고.
아, 정말요?
네.
아, 어떤 가수가 되고 싶었어요?
그냥 비영화나 김장훈 아저씨나 그런 멋진 가수.
아, 가수 비의 팬이라는 박지빈은 영화 속에서 비의 태양을 피하는 방법의 춤도 멋지게 소화해냈습니다.
아저씨 웃겨? 응?
또 가수 김장훈과 듀엣으로 안녕 형아의 주제곡을 부르기도 했는데요.
어린 마음에 욕심만 많던 난 작은 행복 모르고
어제 녹음한 부분은 똑같은 곡이지만 파트너가 바뀌어 약간 다른 분위기로 연출됐습니다.
찍고 나니까 뿌듯해요. 찍을 때는 되게 고생도 했고 떨리기도 했고. 그래서 근데 찍고 나니까 뿌듯해요.
어린 나이에 만능 엔터테이너에 도전한 박지빈의 다양한 모습을 볼 수 있는 영화 안녕 형아는 오는 5월 27일 개봉합니다. YTN 스타 김유정입니다.